네, 안녕하세요. 빨간체크입니다. 위례포레자이 무순위 줍줍 나왔죠. 네, 현 시세가 주변 시세가 한 18억 정도 하고요. 지난달에 입주를 시작했고, 분양가는 7억 2,500이었는데 옵션이 한 2,500, 2,700 정도 붙어서 한 7.5억 정도 하죠. 네, 실제 주변 시세가 이래요. 네, 지금. 네. 위례포레자이 웹사이트에 들어갔더니, 네, 해당 공고문이 떠 있어가지고, 네. 네, 위례포레자이 웹사이트에 들어가면은 해당 내용을 확인할 수 있고요. 회원가입을 해야지 볼 수 있습니다. 입주자 모집 공고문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. 네, 네이버 지도에서 본 위치가 위례 포레자이가 여기고요. 네. 이 라인을 따라서, 네, 그 트램이, 네, 예정돼 있죠. 트램역이 아마 요 정도가 예정이 되어 있을 겁니다. 네, 거리상으로는 한 1km 정도 될 것 같고요. 네. 여기가 최근에 입주한 북위례 힐스테이트죠. 힐스테이트 센트럴 위례로 아마 이름을 바꿨을 겁니다. 네, 이렇게 위치가 돼 있고, 네, 여기고 한 세대고요. 지난달부터 입주를 시작했고, 여기도 입주를 시작했고요. 네, 북위례가 요렇게가 북위례죠, 지금. 네, 북위례고, 이 선을 경계로 해서 하남, 서울이죠. 예, 거여동, 네, 송파, 네, 그리고 여기 스타필드 위례가 있고요. 네, 이쪽은 다 하남입니다. 네. 102 타입이니까 주변 시세가 한 17억 정도, 18억 정도 지금 예상이 되고요. 어차피 전매 제한이 있기 때문에 금액은 거래가 안 되는 금액이고요. 네. 신청 자격은 하남시 거주자만 가능하고요. 하남시 무주택자, 그리고 네, 세대주, 네, 세대주 가능하고 청약통장은 필요 없고요. 10년간, 네, 재당첨 제한을 받고요. 네. 12일 월요일 날 인터넷 청약을 하고 어플라이 홈에서 받고요. 16일 날 발표를 하고 19일 날 계약을 합니다. 거의 한 달 사이에, 네, 잔금까지 다 치러야 되는 상황이고요. 계약금 20%니까 한 1.5억 정도 필요하고, 네, 1.5억 정도 필요하고, 잔금은, 네, 한 6억 정도 있어야겠죠. 네, 뭐 자금이 충분하신 분들, 네, 빨리빨리 움직이셔가지고, 네, 대출을 일으켜가지고, 네, 시세가 15억 이하는 뭐 대출이 되니까, 네, 그런 부분들은 감안을 하셔야 되니까, 네, 대출 부분은 직접 알아서, 네, 해결해야 되는 부분입니다. 지금, 네. 세대는 한 세대고요. 한 세대고, 여기 17, 19층인가 그럴 거예요. 네, 동호수가 105동 1904호죠. 네, 19층이고, 네, 분양가는 7억 2,500이었는데, 네, 이부 발코니 확장, 네, 유상 옵션 한 부분이 있으니까 그 부분이, 네, 1,600만원, 1,800, 1,700만원 정도 되는 거고요. 그리고 여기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거든요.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 금액이 한 938만원. 네, 좋은 거죠. 네, 냉장고랑 포함이네요. 네, 좀 싼 건가요? 네. <laughs> 하여튼 총해서 한 7.5억 정도 있어야 되고요. 여기 플러스 취등록세 있어야 되겠죠. 취등록세 한 2, 3천 정도 있어야겠네요. 네.
일단 하남시 거주자분들은 무조건 넣어봐야죠. 일단 <laughs> 무조건 넣어봐야 되는 거고, 돈이 없으면 못 넣나요? 네, 하여튼 일단 넣는 걸로. 네, 무주택 세대주만 가능하니까, 네, 그 청약 통장은 필요 없고요. 네, 세대수는 총 558세대예요. 그렇게 큰 대단지는 아니지만, 네, 위례고, 네, 새 아파트고, 주변에 이쪽 뒤쪽으로 뭐 남한산성이라든지, 네, 있죠. 네, 요거는 그 구조고요. 네, 룸이 하나, 둘, 셋, 네, 그 알파룸 있는데 요거 아마 확장해서 아마 없어졌을 겁니다. 네, 그거는 뭐 확인을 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. 네. 관련 뉴스를 찾다 보니까 위례포레자이 4세대에서 라돈 기준치 초과 기사도 있네요. 네, <laughs> 라돈을 맞더라도 제가 하남에 산다면은, 네, 청약을 하고 싶네요. 네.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. 네, 고맙습니다.